자, 크리스마스 때 예쁜 쿠키를 만들었습니다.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요즘 이거 만드느라고 힘듭니다. 아이들이 오면 특별히 제가 하나 선물로 준답니다. 초코 바나나, 이것도 크리스마스를 겨냥해서 나왔습니다. 오늘 이것도 새로 나왔네요. 크리스마스를 위주로 나온 게 확실히 예쁜 것 같아요. 자, 이거는 산타 할아버지 혁대를 이렇게 모티브로 해서 나왔나봐요. 크리스마스. 오, 포키 포키. 이거는 다른 제과점에는 없을 거예요. 커피 토끼에만 있는 토끼. 이건 아이디어 상품인 것 같아요. 맛있는 게 많죠. 자, 이거 초록이는 진짜 식물이고요. 빨간 거는 제가 인위적인 거를 위에 넣었답니다. 자, 이쪽에도 크리스마스 느낌 많아요. 자, 산타 할아버지들. 헤이!
크리스마스. 그래서 보여줄게요. 이거는 배에다 꽃꽂이를 한 거고요. 이거는 히아신스. 보면 오래 볼 수 있다 그래서 매일 보고 있어요. 이거는 뭘까요? 우리 딸이 해놓은 튤립. 뿌리가 멋있네요. 수경 튤립을 재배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바질. 특이하죠? 물 속에서 자라는 바질. 이렇게 하루하루 생명력이 살짝 올라오는 모습이 너무 예뻐서 이거 좀 즐기고 있어요. 요거는 호박에다가 해놓은 거고, 재밌죠? 이것도 생화를 이렇게 놨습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